하겠습니다. 살롬, 살롬, 살롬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들의 가정과 교회와 이민족에 하나님의 살롬과 부흥을 반드시 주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를 가리켜서 산상수훈이다. 산상에서 제자들에게, 따르는 무리들에게 그들의 실제 삶 속에서 반드시 필요한, 꼭 살아야 될 이런 삶에 대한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사실적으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세 가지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첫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살인하지 말라 하신 말씀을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 하시고, 세 번째는 이혼하지 말라 하신 이 세 가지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십계명의 계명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계명에 대해서 재해석하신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신 이 십계명의 첫 계명은 사람의 생명을 해쳐서 죽게 하는 것이 살인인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신 이 계명을 어떻게 재해석을 하셨는가 하면, 사람에 대하여 어떤 관계가 불편하거나 또 욕을 하거나 하는 것이 살인죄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나가라, 이 욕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욕을 하는 것도 살인죄에 포함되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예수님은 예수님식으로 해석을 하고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신 이 말씀은 음욕을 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간음죄를 짓는 이 죄를 율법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속에 음욕을 품은 것, 탐욕과 욕정을 가지고 그 사람을 내가 취해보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먹은 것 자체가 이미 간음한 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혼도 당시에는 남자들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통보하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혼해야 될 결정적인 그러한 범죄 행위가 없는 한 이혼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 나오는 십계명의 그 계명은 단순한 계명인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상당히 그 계명을 의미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율법에 대한 정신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가만히 우리가 음미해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뭐겠는가? 그 첫째는 사람의 생명이 귀중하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귀중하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귀중하다. 예수님은 누구를 대하든지 어떤 사람을 대하든지 간에 그 사람의 존재함 자체를 귀중히 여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귀중히 여긴다라고 말할 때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잘 세워주는 이것을 전적으로 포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러 오셨지 사람을 저주하고 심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마땅히 멸망받고 저주받고 심판받아야 될 그런 죄인들을 예수님은 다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사역하고 계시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그 존재, 생명 자체를 귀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내가 귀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귀중히 여기는 이런 자세와 정신과 태도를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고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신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여러분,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의 가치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집중이 있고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 생명을 경시하는 이런 풍조들이 세상 속에 만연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미국에 보면 그냥 이 총기 사건이 많이 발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뭐 춤추는데 끼워주지 않는다고 해서 화를 품고 분을 품어서 그냥 총으로 싸워서 무고한 생명을 이렇게 만드는 이것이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죠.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만행이라 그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생명을 귀중히 여기지 못하고 존중히 여기지 못하고 존귀히 여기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말씀 속에 가장 중요한 그 의미는 인간의 생명을 귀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두고 대하고 관계를 가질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가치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가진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으로 보고 대하면서 자신을 잘 그렇게 존귀 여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가정 안에서나 온 가족들이나 온 지체들, 온 관계하는 사람들을 존중히 여기고 존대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의미가 뭡니까? 교훈이 뭡니까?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완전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한 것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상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다 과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하게 되어지고 또 다른 사람께 상처를 알게 모르게 주게 되어지고 아픔을 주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자기가 지은 이 과실이 생각나게 되었으면 하나님 앞에 용서 안 받고 용서를 빌고 관계를 더불어 좋은 관계로, 평화의 관계, 화평의 관계, 샬롬의 관계로 잘 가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사람이 분노를 품게 되어지고 어떤 과실이 있게 되어지문에 그래서 살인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간음하게 되어지는 것도 뭡니까? 자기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제약상 아닙니까? 이혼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은 자신의 과실이 드러나게 되어지고 발견되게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관계를 가진 그 사람들과 화해하고 할 수 있으면 화목을 도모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관계가 되어져야 한다라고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과 사람과 더불어 관계를, 화평의 관계, 화목의 관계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불편하다, 빨리 청산하고 빨리 관계를 회복하고 관계가 원활하고 관계가 평화의 관계고 잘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화목과 화평의 관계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관계성 속에서도 보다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아주 평화의 관계, 화목의 관계, 화평의 관계를 잘 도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막걸리 한 잔 갖다 놓고 뭐 맥주 한 잔 갖다 놓고 내가 참 부덕의 소치로 인해서 당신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준 것 같은데 용서하라고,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사과를 합니다. 또 사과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이렇게 다 정리가 된 가운데서 보다 더 친숙하고 친밀한 이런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한 번 등지게 되어지면 영원히 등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온사랑교회는 아니고, 빨리 반응을 해요. 온사랑교회는 아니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날마다 성령의 치를, 성령의 술을, 세수를 마시면서도 한 번 관계가 불편하면 영원히 불편한 관계를 가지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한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매 설교 시간마다 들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문을 탁 닫아가지고 아주 찬바람이 불고 상종하지 않고 관계를 불편하게 가지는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아픔이고 하나님의 눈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가 제사를 드리다가도 예배를 드리다가도 여러분 관계가 불편하게 되어지면 빨리 가서 사과하고 화해하고 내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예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면서 그러면서 더불어 화목하고 화평하는 이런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 해오면서 성도와 성도 관계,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성 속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함이나 서운함이 있거나 관계가 이 껄끄러운 관계가 있게 되었으면 오늘 이 시간 말씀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다 씻어지기를, 다 풀어주기를, 다 해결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일 주일부터는 모든 사람들을 볼 때 다 사랑하는 관계, 평화의 관계, 축복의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그런 가운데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그것을 원하시고 바라신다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사람의 생명을 죽고 살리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간 관계성 속에서 보다 더 화목하고 화평의 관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 부족합니다. 다 연약합니다. 다 한계가 있습니다. 누가 완전하고 누가 완벽하겠습니까? 당신은 잘못했고 나는 잘했다. 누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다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고 부족함이 있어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그런 가운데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누구든지 완벽하지 못한데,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넓은 마음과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과 사랑의 관계, 섬김의 관계, 화평의 관계, 화목의 관계를 잘 가져서 주님이 보실 때, 아, 내가 이 땅에 온 목적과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제대로 살고 있구나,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주님의 느낌을 가지게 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할 수 있으면 좋은 관계, 아름다운 관계, 화목의 관계, 화평의 관계, 평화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이 샬롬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의 의도가 뭡니까? 공동체를 평화롭게 은혜롭게 잘 세우는 자가 되라고 하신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생명을 해치게 되었으면 그 아무 대가 없이 생명을 잃었던 그 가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의 총기 사건 남으로 인해서 아무 죄 없는데 그 죄인이 총을 쏘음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이 부모 형제를 잃었던 가족을 생각할 때, 여러분, 그 공동체 전체가 완전히 흔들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의 부모를 잃고 형제를 잃은 그 가족들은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연세가 많아서 이제 돌아가셔도 호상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면 이런 가족 때문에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과 고통이 많은데, 여러분 총기 사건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가족을 잃었다, 이런 남아있는 가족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그 공동체 전체를 흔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고 간음하게 되어지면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과 고통과 무너지게 하는 이런 죄악상이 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이 국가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에 이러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공동체 전체를 흔들리게 하거나 무너지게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많은 우리 온사랑 성도님들이 가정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더불어 할 수 있으면 좋은 관계, 아름다운 관계, 신령한 관계를 잘 가져서 나로 말미암아 남편이, 아내가, 부모가, 자식이 정말 살만하다, 행복하다, 이렇게 좋을 수 없다, 이런 고백들을 자아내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동체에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눈물을 자아내게 하는 그런 자가 돼서는 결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교회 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정말 신령한 공동체로, 은혜로운 공동체로, 축복의 공동체로, 능력의 공동체로, 하나님이 세우신 본래의 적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공동체로 세우는 자가 될지언정 공동체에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공동체를 흔들거나 공동체를 무너지게 하거나 공동체에 상처를 내거나 공동체를 힘들게 하거나 이런 자가 돼서는 결코 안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나 때문에 온사랑교회 모든 교회가 평화롭고 은혜롭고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하고 날마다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이런 멋진 위대한 영광스러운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뭡니까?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인한 자가 있기 때문에 살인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리고 다투고 분열하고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돌발적으로 어떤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살인하게 되는 것이죠. 간음죄도 자기의 욕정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자기를 거룩하게 순결하게 성결하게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죄악상 아닙니까?
이혼도 마찬가지죠. 자기를 잘 관리해야 되는데 관리하지 못하게 되었으면 아차는 순간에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자기를 잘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건강적으로, 정서적으로, 정욕적으로, 욕망적으로 자기를 잘 통제하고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해도 한순간 자기를 관리하지 못해서 살인죄를 짓거나 간음죄를 짓게 되었으면 그 인생은 아무도 보장할 수 없고 아무도 존중할 수 없고 아무도 따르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실수한 것이 여러분 그의 인생 전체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쌓아놓은 것이 한순간 무너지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자기를 철저하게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잘 관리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역자들 세계도 마찬가지고 성도 여러분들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이 살인죄를 짓거나 간음죄를 짓게 되었으면 특별히 한국 교회 안에서는 더 이상 쓰임 받을 수가 없는 것을 보게 되었죠. 미국에도 스타 목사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그 목사들이 살인죄를 짓거나 간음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쌓아놓은 세계적인 이 스타 목사들이 한순간 추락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는가, 얼마나 사람이 놀라운 일을 하는가, 얼마나 큰 일을 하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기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하지만 철저하게 자기를 잘 관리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갈수록 존귀하게 영광스럽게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죄를 짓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잘 따라서 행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겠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누가 주인이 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만약에 나의 정욕과 탐욕과 욕망이 주인이 되어버리면 이런 살인죄나 이런 간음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안에 내 마음의 자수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지고 하나님이 통치자가 되어지면 언제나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절제하거나 관리하거나 한다 할지라도 한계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잘 관리하고 싶어요. 그런데 잘 안 됩니다. 되게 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내 안에 누가 주인이냐? 누가 주인이냐?
내 자아가 주인이냐? 내 욕망이 주인이냐? 내 정욕이 주인이냐? 내 탐욕이 주인이냐? 내 욕정이 주인이냐? 누가 주인이냐? 여러분, 나의 인기와 명예와 지위가 주인이냐? 인간적인 세속적인 가치관이 주인이냐? 아니면 주님이 주인이냐에 따라서 여러분 표정도 달라지게 되고 고백도 달라지게 되고 행동도 달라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자소에 우리 예수님이 주인 되어지고 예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이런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언제나 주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잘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보고 듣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반드시 영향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좋지 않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것을 계속 보거나 하게 되었으면 그 영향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게임에 중독이 되어지면 요즘처럼 이 청소년 게임에 중독이 돼가지고 좋지 않은 게임, 총싸움하고 칼싸움하는 이런 것을 계속 보거나 하게 되었으면 실제로 가상현상에서 마치 현상적으로 가상의 세계가 현상의 세계로 나오게 되어진다는 거죠. 영향을 그렇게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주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읽고 묵상하고 그 묵상된 말씀을 마음의 심비에 새기고 실제 삶 속에 적용 실천하면서 우리 주님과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같이 함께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되었으면 우리의 삶 속에 이 살인죄나 간음죄가 떠나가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나 사람의 감정의 존재이기 때문에 감정이 상할 때는 미워하게 되고 욕하게 되어지고 요즘 젊은이들 말로 뒷담화 까게 되어지고 막 씻게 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늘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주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 생각을 지켜주시고 내 입술을 지켜주시고 내 실제 삶을 지켜주십시오. 내가 나를 잘 지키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주님의 절대적인 능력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우리 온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온 교회를 지켜주시고 온 다음 세대를 지켜주셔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살인죄와 간음죄가 우리의 삶 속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살아갈수록 자손만대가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영광스럽게 아름답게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라고 간구하여 응답받을 수 있는 이 아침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